자, 두 수 0.1땡 그러면 9분의 1이 되고, 그 다음 얘는 9분의 8이 되고, 그러면 여기 사이에 있는 수 중에서 분모가 90이고 분자가 자연수 n이라고 하자. 자, 나타낼 수 있는 분수 중에서 유한소수로 나타낼 수 있는 가장 큰 수를 구하라고 했습니다. 그러면 첫 번째 우선 통분을 하면 90분의 10이 되고, 여기는 90분의 80이 되고, 그러면 n은 10보다는 크고 80보다는 작아야 됩니다. 그래서 n은 10보다는 크고 80보다는 작다. N의 범위가 나오게 되고, 자, 그랬을 때 90분의 n이 유한소수가 돼야 된다. 그러면 90을 소인수 분해하면 90은 2 곱하기 3의 제곱 곱하기 5가 되고, 여기에 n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. 그러면 유한소수로 나타낼 수 있으면 유한소수는 우선 3은 없어야 돼요. 그래서 n에 9는 무조건 들어가야 됩니다. 그래서 9의 배수가 돼야 된다. N은 9의 배수. 그러면 80 아래에 9의 배수 중에서 가장 큰 건 72, 9, 8, 72가 가장 큰 n이 되겠다. 그래서 가장 큰 수를 구하라고 하면 90분의 n은 72가 되고, 약분하면 얘는 5분의 4. 그래서 최종 정답은 5분의 4.